자, 이제 저희는 저녁 먹으러 다시 익스피아리로 왔는데 오늘 저희들의 저녁 메뉴는 오코노미야키입니다. 오코노미야키랑 다른 거 아마 소바랑 같이 먹을 것 같은데
소바가 뭐예요?
야끼소바, 볶음면이라고 해야 될까 보미나?
볶음 우동?
볶음 우동 비슷한가? 볶음면? 기대돼 보미나? 어때?
네.
세트 메뉴를 시켰는데 처음으로 나온 게 바로 이 샐러드입니다. 그래서 샐러드 먼저 먹어볼게요.
엄마가 마셨어.
자, 두 번째로 나온 메뉴는 달걀말이입니다.
좀 익었어.
아, 달걀말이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데요. 좀 집어볼게요. 어, 이 윤기 좀 봐보세요.
어, no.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소고기 철판구이가 나왔어요. 아, 이것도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메뉴는 소바네요. 어우, 양도 상당히 푸짐하고 맛있어 보입니다. 호로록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짭조름하네요. 음. 야끼소바 최고. 음. 와, 오코노미야키 나왔어요.
약간 조개같이 생겼어.
어, 그러네. 진짜 조개 모양처럼 생겼네. 자, 한번 먹어볼까?
아니래.
아빠가 잘라줄게.
소리 못
우와, 안에 도톰한 거 봐봐. 진짜 대박이다.
아니, 뭐가 들어있는 거야?
안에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 있지 뭔가 반죽 만든 거니까. 우리나라 전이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 근데 두꺼운 전이라고 해야 될까? 자, 와, 진짜 이것 좀 봐보세요, 진짜. 어, 와. 나온 마지막으로 나온 메뉴예요. 와, 이것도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이제 다 먹었으니까 저희 숙소로 한번 다시 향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여섯 시 반밖에 안 됐긴 했는데 저희 첫째가 다리도 너무 아프다고 하고 피곤하다고 해서. 피곤하진 않아요? 다리만 아파요? 그래요. 아무튼 제가 피곤해서 <laughs> 네, 제가 피곤해서 숙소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숙소 객실에서 아마 불꽃놀이를 감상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자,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고 후식을 먹기 위해서 저희 집사람이 꼭 가자고 한 벨기에 와플집으로 왔어요. 마네켄이라고 하는데 뭐뭐 먹는다고? 마차, 카라멜, 플레인, 초코? 오케이. 와, 이 먹음직스러운 와플들 좀 보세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자, 점심은 저희 예약을 해놓은 레스토랑 호쿠사이에 왔어요.
봄이야, 밥을 먹어야 약을 먹고 건강해진다.
자, 아이들 메뉴 먼저 나왔네요. 차일드 세트. 봄이 맛있게 먹어요?
네.
음. 저랑 저희 와이프 메뉴도 나왔어요. 저는 작년이랑 똑같이 치라시동을 시켰고요. 저희 집사람도 작년이랑 똑같이 로스트 가스 네, 메뉴 시켰습니다.
봄이가 먹어.
자, 저희 첫째가 시킨 어린이 세트랑 네, 이 패티 그리고 크로켓, 네, 그다음에 flank 스테이크 이렇게 총 네 가지 메뉴를 주문했네요. 네, 한국에서도 많이 마시긴 했지만 여기 와서도 끊임없이 섭취하고 있는 우롱티입니다. 우롱차.
맛있겠네.
자, 먹어봅시다.
이를 잃었어요. 나를 보였나요?
여기 빨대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laughs> 종이 빨대가 그냥 조금만 닿았는데 휘어져 버리네.
그 서랍에 있어요, 뭐.
어, 상관없어. 그냥 이거 쓸게.
보이죠?
굳이 우리가 가져온 빨대를 아깝게 쓸 일은 없지.
많어.
나눠 먹게.
문제인 것 같아요.
내가, 내가 스테이크 썰어줄까?
응?
여기는 메뉴, <laughs> 메뉴는 쉽게 잘 안 바뀌, 안 바뀌나 봐. 작년에도 이거였는데.
응. 밥 없었나?
저번에 우리 저 미패 이, 이거 처음, 처음으로 생긴 거야. 크로켓.
응.
우리 그때 왔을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크로켓 맛으로 생기고 다른 건 다 똑같은 것 같아.
봄이 옷 먹어.
왜 그래, 엄마?
봄이는 밥 안 먹어?
주지 마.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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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저게 구름이에요?
글쎄, 구름을 표현해 놓은 걸까?
그냥 구름 자체야?
저기 포크 있잖아, 먹어.
예.
자, 저희 후식을 또 추가적으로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두 종류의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은 조각 케이크랑 뭐 이것도 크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예, 완제품으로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그래도 디즈니랜드까지 왔는데 추로스는 한번 먹어봐야죠. 그래서 시시 공연이 또 때마침 미녀와 야수 근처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르푸스 와가지고 애플 아마 추로스일 겁니다. 한번 사 먹어 보겠습니다. 자, 추로스 두 개 샀습니다. 한번 맛 평가를 해보도록 하죠. 자, 시식 한번 해보시죠. 맛이 어떠세요? 애플 캐러멜 추로스입니다. 어떠세요? 보면 어때? 맛 괜찮아?
아빠 말대로 사과 맛 나.
뭐라고?
아빠 말대로 사과 맛이 나.
어, 사과 맛이 난다고? 어, 그럼 궁금한데 이게 추로스가 더 맛있어? 팝콘이 더 맛있어? 어떤가? 팝콘이 더 맛있어? 아빠는 한 입 먹어볼까? 어, <laughs> 팔팔루자 이벤트 한다고 또 포장지도 이렇게 해놨네. 제가 한번 먹어보죠. 어.
코코 가와이.
뭐 <laughs> 엄청 맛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는 맛인 것 같아요. 자기는 안 먹어? 음,
아빠 나 그만 먹으면 안 돼?
봐, 맛없다니까.
별로 맛이 별로야?
응.
배불러.
아, 배부르다고? 맛은 괜찮지. 그래도 달짝지근하잖아. 뭐 맛이 별로야. 마, 맛있는데.
음, 그게 빵. 빵 아니야? 어, 빵. 어.
이건 뭐야?
그게 이제 그 안에 막 스튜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 어. 자, 그래서 저희는 <clears throat> 로얄 뱅큇 오브 아렌델 들어와서 공교롭게 저희가 앉은 <laughs> 자리 또 바로 뒤에 엘사랑 안나 사진이 걸려 있네요. 네. <laughs> 식사를 맛있게 한번 해봅시다. 얼른들 드세요. 아, 여기 천장 해놓은 것 좀 보십시오, 진짜. 정말 이런 디테일들이 미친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영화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다 똑같이 옮겨 놓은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이게 바질이야. 이거 뭐 시금치인가? 바질이야?
바질.
음. 음. 치즈 맛이 독특한 거죠. 치즈 맛이.
응, 진짜 맛있어 보인다. 저거 치즈 맛 엄청 맛있다.
음. 이국적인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셰프 추천이라서. 이번에는
엄마는
응, 아까
갔다 와, 보면은. 음. 마르게리타 먹어볼게요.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마르게리타 그 맛입니다. 음. 살짝 매콤한 토마토 소스 그 위에 적당한 이렇게 토핑 올라가 있고.
어느 정도 예상했던 맛이라 제가 크게 뭐 이렇게 실망감도 없습니다. 근데 사실 평타 치는 게 쉽진 않잖아. 그래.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예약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진짜 어렵게 예약했거든요, 저. 금방 차버려요, 예약이. 혹시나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익스피아리아에 있는 토라지라는 야키니쿠 식당으로 왔습니다. 그냥 여기가 오고 싶었습니다. 사실 원래는 디즈니 씨에 있는 호라이즌 베이 레스토랑을 제가 예약을 해놨었는데 거기보다는 그냥 오늘은 여기가 오고 싶어서 계획을 변경해서 여기로 왔고요. 여기 저희 먹고 나서 어, 일 층으로 가서 에이티엠 가가지고 오늘 저녁에 세탁기 돌릴 때 필요할 현금을 좀 뽑고 나서 본보야지로 가서 기념품 마지막으로 구경하고 그리고 디즈니랜드 호텔로 걸어갈까 합니다. 자, 처음으로 나온 고기 한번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마늘 간장 그런 느낌의 양념인 것 같습니다. 떡도 준 것 같은데? <laughs> 이것도, 이것도 구워 먹으라고 준 거겠지? 이거? <laughs> 이거 딸랑 하나야. <laughs>
맛만 봐라.
맛만 봐라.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네. 저희가 또 주문한 여기 우설입니다. 우설. 이게 아마 그냥 우설이고,
왜? 안 돼, 안 돼. 여기다 놓으면 안 돼요.
이게 뭐 우설 삼 종 뭐 플래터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한번 구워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마시려고.
우설을 구워줬더니 우설에서 냄새가 난다고 못 먹겠다 해서, 예, 살코기 따로 또 주문해서 한번 구워서 먹어보렵니다. 어찌나 입맛이 까다로우신지. 아무튼 본인이 직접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